우리 윤이 진짜 열심히 사는 사람이에요. <laughs> 좋은 일도 하는데 장학금까지 받아요. 진짜 대단한 사람이지 않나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마인도어의 하인입니다. 저희가 며칠 전에 마인도어 그로운벗 프로젝트 이 기가 무사히 잘 종료를 하게 되었어요. 이번 그로운벗 프로젝트에서는 새로운 어른 친구분들이 많이 일일 봉사자로 참여해 주셨는데요. 그 중에 한 분인 저희 새로운 어른 친구를 오늘 한번 모셔보고 얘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그러면 새로운 어른 친구 들어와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윤이라고 하고요. 현재 대학교 사 학년 재학 중입니다. 저는 그리고 떡볶이를 좋아합니다. 와.
우와! 저희 마인도어 그로운벗 프로젝트를 어떻게 알게 되셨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원래 하인과 지인인 사이였는데요. 하인이 먼저 이제 인스타그램에 같이 이렇게 마인도어 하는 활동을 계속 봐왔었고 그 모습을 보면서 되게 좋다라고 생각을 해왔던 중에 하인이 같이 그로운벗 프로젝트를 함께한 친구를 구한다고 해서 제가 지원을 해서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아, 사 학년이라 많이 바쁠 텐데, 네, 이제 같이 함께 해주셔서 전 정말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음.
네, 그러면 그로운벗 프로젝트를 알게 된 계기 말고 그로운벗 프로젝트를 하기로 결심하게 된 이유는 어떻게 되나요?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원래 이전의 경험들도 교육 관련된 경험들이 많았었고 개인적으로 중고등학생 때도 계속 관련된 분야에 관심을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교육이나 이런 쪽에 좀 더 많이 활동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고 여태까지 계속 활동을 하다가 이제 학교를 다니면서 이제 다른 활동을 다 종료하게 돼서 아, 이러면 뭔가 이쪽을 하게 못, 하지 못하게 되니까 좀 아쉽다라던 차에 이제 새로운 기회로 청소년 쪽 그리고 교육 쪽에 관련해서 제가 좀 더 해볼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것 같아서 그리고 마침 또 이제 하인이라는 좋은 친구와 함께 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해서 아, 이걸 하면은 내가 정말 재밌고 배울 점이 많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
어, 저희가 언제부터 몇, 몇 회기 때부터 함께 했었죠?
저는 사 회기 때 볼링 칠 때부터 함께 했습니다.
네, 저희가 사 회기 때는 아이들이랑 야외 활동을 계획되어 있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때 같이 아이들이랑 같이 볼링장에 갔는데 그때 윤이 처음 왔었는데 볼링을 처음 쳐봤다고.
네, 맞아요.
네, 그래서 그 전, 그 전날에 볼링을 연습하고 왔대요.
인생 처음.
근데 그때 볼링 잘 쳐졌나요?
어, 네. 그래도 처음 친 거 치고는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네. 혹시 몇 점 나왔는지 기억하나요?
저 정확히 점수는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그래도 그 한 번 그 스트라이크를 한 번은 했었던 것 같아요. 그 많은 회차 중에 한 번은 했었던 것 같다고 세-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
오! 네. 네, 그러면 저희 총 한 네 번 정도 함께 했던 건가요?
네.
그러면 그 중에서 가장 인상 깊게 남은 스토리가 있을까요?
음, 저는 아무래도 이제 일 대일로 대화해서 인터뷰처럼 했었던 게 오 회차였던 것 같은데 그때가 아무래도 제일 기억이 많이 남았던 게 아무래도 저희가 어른 친구, 어린 친구 이렇게 관계를 맺고 있기도 하지만 그때만큼은 그냥 사람 대 사람으로서 저희가 같이 커뮤니케이션 하고 있고 서로를 알아가는 시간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좋았었고 그때 그 친구와 정말 많이 알게 됐다. 그리고 저도 그 친구에 대해서 알게 되고 그 친구도 저에 대해서 알게 돼서 확실히 그런 감정적인 커넥션이 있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조금 재미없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뭔가 인생이란 뭐냐, 너의 삶의 가치관이란 뭐냐, 너가 무엇을 지향하느냐, 앞으로 뭘 하고 싶은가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하는 걸 저는 되게 좋아해서 그런 얘기를 되게 서스름 없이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것 같아서 오히려 저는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아, 예. 음. 음. 저희 그로운벗에 함께하는 아이들이 정말 다 달라요. 누구는 이제 게임을 정말 좋아하는 친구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윤과 같이 얘기했던 친구처럼 인생이란 무엇인가, 앞으로 미래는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이런 것에 대해서 얘기하는, 얘기하는 걸 좋아하는 친구도 있어요.
<laughs>
근데 저희는 이제 그런 아이들의 특성에 맞게 그 아이와 잘 맞는 어른 친구를 매치해줘서 그 아이가 조금 더 편안하고 그 아이가 하고 싶은 말을 많이 나눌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근데 그 아이에게 우리 윤은 정말 좋은 <laughs> 짝꿍이었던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음.
네, 그러면 그로운벗 프로젝트를 앞으로 함께하고 싶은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한번 지금 해주시겠어요?
저는 사실 누구나 와도 상관이 없는데 대신에 여기서 와서 하는 일에 책임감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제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어쨌든 이것도 사람 인연이 시작되는 그 시점인데 당신한테는 별게 아닐 수도 있지만 누군가에게는 상처가 될 수도 있잖아요.
음.
그래서 그런 걸 많이 고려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일단은 노는 거, 이렇게 친구들이랑 만나서 새로운 사람을 만난다, 그냥 내가 뭔가 봉사자로 온다라는 것보다 그냥 새로운 사람을 만날 때 해야 되는 예의나 기본적인 행동?
음.
그런 거를 생각하고 오고 그 사람과 나와, 나와 잘 맞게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걸 생각하고 하면은 충분히 좋은 관계로 좋은 인연으로 발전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아이들마다 정말 특성이 다 다르지만 이렇게 함께 해준 어른 친구한테 정을 많이 주거든요.
음.
아이들이 겉으로는 되게 티를 많이 안 내기도 하지만 속으로는 그 어른 친구를 되게 많이 그리워하기도 하고 가끔 그렇게 툭툭 물어봐요. 오늘 누구 안 왔어요? 이런 식으로 물어봐요.
음.
그러면 저희가 뭐, 아, 요즘 무슨 일이 있어서 이번엔 참석을 못했다 이렇게 얘기해 주는데 아이들의 입장에서는 그렇게 누구는 없어요? 이렇게 물어보는 그 자체가 큰 관심이거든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윤이 말씀을 해주신 것처럼 책임감을 갖고 이 아이와 어, 긴 시간이든 짧은 시간이든 어, 계획되어 있는 그 시간은 내가 아이들과 함께 하겠다 이 마음을 가지고 오신다면 그것으로 충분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 이제 인터뷰가 막바지로 흘러가는데요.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을까요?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걸 통해서 어른 친구로든 어린 친구로든 새롭게 사람들을 많이 만나게 될 텐데 좋은 사람들을 많이 만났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고요. 저도 그 사람들한테 좋은 사람이 되고 싶어서 더 노력을 해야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저희 삼 기 때도 또 하실 의향이 있는지 물어봐도 될까요?
네, 그럼요.
<laughs> 그럼 저희 삼 기 때 또 만나기로 해요.
네.
네, 저희 지금까지 인터뷰 함께 해주신 어른 친구 윤이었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